예, 칠월 삼일입니다. 예, 덥네요. 엄청 덥네요. 예, 더워도 또 이렇게 수확할 작물들은 쭉 계속 커가고 있으니까 뭐 어쩝니까, 또 나와봐야죠. <laughs> 예, 여기 이제 막 그 감자를 캐는 땅인데, 어, 여기에 지금 심을 수 있는 작물 중에 하나 참깨 한번 심어보려고요. 예, 참깨는 지금 심어가지고 이제 가을에 늦게 알이 차면은 그때 수확해서, 예, 그래가지고 깨를 받아보려고요. 깨를 받아서 뭐 깨소금만 하고, 어, 또 수확이 혹시나 많이 된다면은 참기름도 좀 짜먹어 보려고요. 예, 이거는 제 생각이 아니라 우리 샤모님 생각입니다. 심어라 명령 내려와서, 예, 심어야겠습니다. 예, 심을 땅에, 어, 전에 요 한쪽에 놔뒀던 그 퇴비 한번 까놨던 그 여유분이 있어가지고, 어, 퇴비 좀 쭉 뿌려주고, 어, 이건 아무래도 열매를 먹을 거기 때문에 좀 복합비료 조금 섞어가지고 뿌려주고, 이제 요 땅 고르고 나서 요 비닐을 멀칭을 할 겁니다. 비-, 비닐은 그냥 일반 비닐이 아니고 이거 저 마늘 심는 용, 예, 이렇게 해서 배열을 맞춰서 좀 심을까 싶어요. 예, 참깨 반판을 사왔는데, 어, 세보니까, 어, 총 육십네 개네요. 어, 육십네 개인데 이게 한 구멍에 이렇게 두 개씩 들었어요. 그러니까, 어, 개수로 다 하면 백이십팔 개 되겠네요. 예, 요거 여기에 지금 이렇게 구멍 뚫린 비닐을 멀칭했고, 어, 이제 <laughs> 날이 어두워져서 심는 과정은 다 못 보여드리겠는데, 예, 뭐 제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정 가지고 이렇게 구멍 뚫은 후에 요 뿌리 좀 풀어 가지고 하는 게 좋겠네요. 많이 뭉쳤네요. 뿌리 풀어 가지고, 예, 요렇게 해서 심어 나갈게요. 예, 뭐 뿌리 푸는 요령은 뭐 특별하게 요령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은 이렇게 물에 푹 담가 가지고 뿌리를 물에 이렇게 막 듬뿍 적셔 주셔 가지고, 예, 뭐 요령인데 이렇게 물에 듬뿍 적신 뿌리를 호미 끝에 이렇게 살살 쳐주세요. 예, 그러면 이렇게 뿌리가 풀어지거든요. 너무 세게 해버리면은 뿌리가 부-, 잘라지든지 안 그러면 요 목이 나가버리니까 조-, 그 조-, 조심하셔가지고 살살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. 이래가지고 여기 심고, 어, 주위 흙으로 덮어주면은 예, 이러면은 끝. 어, 원래는 시간이 좀 있으면은 물을 부어가면서 하면 좋은데, 어, 지금 시간이 <laughs> 없어서 날이 어두워져서 일단 한꺼번에 다 심어 놓고 그리고 나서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총 육십여덟 개 참깨 다 심었고요. 어, 사실 참깨도, 어, 지금 심기에는 조금 시기가 조금 늦었어요. 이건 모종이라서 한번 심어, 그, 심어 봤는데, 어, 참깨도 씨로 뿌릴 때는 뭐 오월이나 유월 중순까지는 뿌려야 되고, 예, 뭐 어차피 그때 뿌렸어도 뭐 모종은 한 요 정도 자랐을 건데, 어, 아무래도 씨로 뿌려서 싹을 틔우면은 이것보다는 상태가 더 좋겠죠. 예, 그리고 뭐 저는 뭐 제가 먹을 거라서 이렇게 좀 촘촘하게 심었는데, 어, 보통 우리 농사 짓는 분들 보시면은 한 두 덕에 뭐 한 줄로 이렇게 쭉 심는데, 예, 그게 맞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많든 작든 제가 집에서 그렇게 뭐 먹을 거라서, 어, 예, 뭐 집사람 명령에 따라 가지고 올해 이렇게 한번 심어 보는데, 아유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뭐한말로 개떡같이 심어도 찰떡같이 자라줘 가지고, 예, 집사람한테 사랑받게 해줬으면 좋겠네요. 어, 사실 참깨는 그렇게 키우기 그 쉬운 작물이 아닙니다. 어, 그리고 다 설령 다 키웠다 하더라도 또 아시다시피 그 참깨를 빻고 또 그거 채질하고 이렇게 알만 골라내려면은 그 과정이 참 그 예사롭지가 않아요. 어, 키우는 과정에서도 참깨는 이렇게 좀 병충해를 좀 많이 타고, 예, 그래서 뭐 약 방제도 많이 한다고 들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하여튼 <laughs> 약 방제는 하지 않을 생각이에요. 어, 그리고 나중 어느 정도 키가 자라면은 또 그 적심하는 거하고 순치기 해주는 거하고, 예, 그런 것들이 참 관리하기가, 어, 쉽지 않은 참깨인데, 예, 옛날부터 뭐 참깨는 그렇죠. 아주 뭐 재미있고 좀 행복한 걸 비교해 가지고 뭐 참깨 쏟아진다고 그렇게 표현했죠. 예, 잘 키워가지고 그렇게 맛있는 참깨 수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